네, 안녕하세요. 플로TV의 플로입니다. 자, 오늘은 마인 서바이벌 6회차. 오늘 주제는 집 업그레이드입니다. 집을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할 수 있나 모르겠네? 저번 시간엔 공장을 지었죠? 그래가지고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야? 됐다. 저 신발 원래 끼는 거 맞네? 돼지가 알아서 죽었고. 라이스. 뭐야 이거? 보호상자다. 뭐 캐는 건가? 캐볼까? 뭐야 이거? 오! 와! 대박! 네, 오늘 주제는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나무가 되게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나무를 캐줍시다. 나무는 맨손으로 캐야 제맛이죠. 뭐야, 다이아다. 오케이, 다이아는 못 참지. 아무리 오늘의 컨텐츠가 나무를 하는 거라도 이건 못 참지. 자, 이 철까지 캐주시고요. 자, 나무 캐겠습니다. 오늘 나무가 진짜 많이 필요하거든요. 이거 나무 다 캘 수 있나? 와, 이거 나무 엄청 많이 캐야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제가 농장 컨텐츠를 한번 해볼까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똥을 많이 싸놔야 됩니다. 그래야 그거 뭐냐, 거름을 많이 줄 수 있거든요. 거름. 오, 거미 안 돼, 안 돼, 안 돼. 거미, 거미. 피해. 거미 절대 안 돼. 뭐야, 또 누가 죽었나, 여기? 닭이 죽었나 보다. 오케이. 나무 더 캐주시고요. 아, 저쪽은 거미 있으니까 피해서 가야겠다. 뭐야? 아! 물! 물! 물 떠주시고 물을 정수해줍니다. 좋아, 정수된 물. 먹어! 오케이. 자, 나무를 이쪽에서 캐줍시다. 거미를 피해야 되니까. 나무가 엄청 많이 필요한데. 배고파. 배고프다, 어떡하지? 오, 어두워졌다. 벌써 어두워지다니. 아니, 이거 너무한데?
오, 벌써 몬스터들. 와, 많다? 이번엔 몬스터들. 이 공장, 뭐야. 공장. 이거 만들어 줍시다. 나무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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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6개? 너무 적은데? 스패너로 수리신공. 수리신공. 아, 안 돼. 스패너 부서져가. 이대로 스패너, 아, 부서. 스패너 만들어. 오케이. 스패너가 부서지면 안 되지. 스패너는, 오, 몬스터들 왜 이렇게 많이 오지? 와, 몬스터들 진짜 많이 온다. 오, 덫을 안 공격하네, 이제? 뭐야? 뭐야, 얘는 뭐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죽어. 아니, 이제는 막 이런 것도 공격해? 와, 덫만 이제 덫 안 공격하네? 와, 조리신공. 와, 애들이 이제 세졌어. 와, 여기는 거의, 와, 이제 너무 센데? 애들? 와. 와, 이제 못 버티. 와, 안 돼. 이거 고장나면 안 돼. 오케이. 더 강력한 기운. 아, 이래가지고. 아, 오늘이 좀 특별한 밤이었나. 배고파, 배고파. 이거 먹어. 오케이. 많이 차네? 오케이. 됐고요. 이거 다 고쳐주겠습니다. 화장실 어떡해? 아, 일단 똥 싸야겠다. 무직? 아, 배고프다. 자, 똥 어디 갔어? 어? 왜 인벤토리, 아, 똥 있구나. 똥도 걸음이니까 중요하죠. 왜 너는 왜 공격, 왜 네가 그냥 여기 덫을 받고 있니? 저리 가! 너 나 안 줘볼 거야. 어? 가라 말이야. 덫 공격하지 말고. 뭐야, 뭐 부서졌나? 설마? 더 부서진 것 같은데? 하나? 와. 근데 세다, 이제. 배고프다. 자, 나무를 더 캐주겠습니다. 자, 왜 스패너로 캐? 스패너가 얼마나 중요한데. 손으로 캐, 손으로. 근데 이거 큰 거, 큰 거. 큰 거 캐야지. 자, 이제 나무들을 캐겠습니다. 오, 오, 배고파. 배고파. 배고플 땐 이거. 아니, 생선 먹어볼까? 생선? 나의 생선이니까 구워보자. 구워. 이것도 굽고. 다 구워. 다 구워. 또. 이렇게 다 구웠다. 다 구웠다는 뭐지? 다 구웠습니다. 먹어볼게요. 오, 많이 차네. 뭐야, 아까 사슴 죽었어?
아이고, 그러니까 내가 오지 말라고 해도 오네, 자꾸. 자, 제가 지금 이제 나무 덫을 좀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무 덫이래. 나무 벽. 이거 엄청 많이 만들어야 돼요, 이거. 이거 다 만들려면 엄청 오래 걸리겠는데? 아, 나. 아, 힘든데? 아, 스패너로 왜 이렇게. 곡괭이도 캐기 좀 아까운데? 괜찮아. 자, 계속 해주겠습니다. 나무가 엄청 많아야 되는데. 아, 나무야, 이거 다 언제 하지? 아, 이거 설치하는 것도 오래 걸리고. 저 목말라. 물, 물, 물. 빨리 물 마셔야 돼. 아니, 지금 배고픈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일단 먹어주고. 아, 진짜 빗방울 못 마시나, 이거? 뭐야? 물통! 어? 여기 있다. 아, 진짜 물통 여기 있었네. 빨리 정수해. 빨리, 빨리, 빨리 정수해. 오케이, 됐어. 먹어. 오케이, 먹어. 오케이, 됐다. 와, 이 세상 살기 힘든데? 배고프다. 일단 이것 좀 지어볼게요. 좀 10개. 아니야, 더 필요해. 더 캐, 더 캐, 나무. 이것도 캐주시고. 뭐야, 설치해버렸어. 근데 설치하면 안 돼. 건축이 불가능한 장소래잖아. 빨리 나가. 이거 안 캐져? 곡괭이로. 이거 어떻게 해야 캐집니까? 저기요, 이렇게 캐졌다. 와, 이거 못 캐 뻔했네? 이거 나무로 캐주시고. 배고프다. 오, 진짜 배고프네? 오케이. 이것도 뭐, 캐주시고. 나무가 진짜 많이 필요한데. 지금 몇 개 나무? 24개? 오케이, 만들자. 오! 다 만들어! 좋아. 18개. 이 정도면 됐으려나? 한번 해볼게요. 설치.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여기다 하고. 벌써 3개나 낭비했네? 아, 이거 언제. 아, 저 건축 너무 힘들어. 여기다 해주시고. 저는 크게 만들 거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 여기다, 여기만. 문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여기 안 켜져.
아니, 자, 아우! 컨트롤이 이게 이렇게 잘 안 돼. 여기도 하고. 여기. 여기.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여기. 안 돼, 여기 하면 돼. 캐, 이거. 캐. 여기다 하면 안 돼. 빨리 캐. 오케이. 여기다 하면 안 되지. 죽었고. 자원이 더 필요해. 그래, 자원을 더 캐자. 오케이. 좋아, 만들고 있어. 아, 다 썼네? 다 써버렸네요. 아, 와. 잠깐만, 스패너로 고쳐, 이거. 덫들. 와, 근데 이거 나무벽으로 이렇게 지었네? 자, 뭐야? 갑자기 왜 감소해? 뭐야, 나 맞았어? 왜 이래? 왜 이러냐고? 먹어. 먹으면 체력 안, 뭐야? 와, 갑자기 물을 안 마셔서 그런가? 왜 이래? 홈으로 등록은 왜 해? 물 마실 거야. 아, 갑자기 왜 아픈 건데? 뭐야? 갑자기 뭐 병 걸렸어? 뭐야? 뭐냐고? 왜 아픈데? 갑자기 뭐 거미한테 물렸나? 거미한테 물려서 그때 한 번 죽었는데 그때 때문에 그런가? 뭐야? 아, 나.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